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모인 여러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오늘도 한 주일을 잘 마감하고 다음 주를 살아갈 이런 에너지 충전하기 위해서 다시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우리가 모였, 모였는데요. 자, 기쁘, 기쁘죠? 우리 모두 다 기쁜 예배 시간입니다. 여러분, 확진자 수가 너무 빠른 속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지만 그, 그래도 조금 희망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그 영국에서 화이자라는 백신을 먼저 투여를 하고 있는데, 이게 백신이 부작용도 조금 있지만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럼 원래 우리가 만화 영화나 우리 뭐 다른 드라마 이런 여러 가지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보면 원래 나쁜 놈들, 원래 악당들이 없어지기 마지막 없어지기 전에 막 이렇게 발악하고 막 더 이렇게 막 싸우려고 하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코로나도 지금 없어지기 전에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렇게 더 조금 기승을 부리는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우리 이번 주도 조금 더 힘을 내서 또 한 주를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인데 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예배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혹은 답답한 일을 당한 적이 있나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런 일을 가끔 가끔 좀 당하는 것 같아요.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누군가 나한테 뭐라고 할 때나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요. 나는 아무런 잘못도 없거든요. 나 분명히 좀 괜찮게 좀 살고 좀 착하게 살았던 것 같은데 나한테 갑자기 막 힘든 일이 늘어나. 막 나보고 뭐라고 하고 괜히, 괜히 힘든 거야. 이런 일들이 혹시 여러분들한테 일어나나요? 우리가 각자의 경험을 좀 나눌 수 있었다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이 순간 그러지 못해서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특히나 요즘은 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특별한 게 없더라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이천이십 년을 완전히 이렇게 뺏어가 버렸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제 삼 주만 있으면 여러분들 나이 한 살 더 먹어요. 간사님도 한 살 더 먹고 우리 모두가 한 살을 더 먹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좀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리 시간이 갔고 또 나이를 왜 한 살 먹었지? 하고 그 원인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바로 코로나십구예요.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가 우리한테 많은 이런 피해를 끼쳤던 것 같아요. 학교도 못 가, 친구랑도 못 놀아, 이렇게, 음, 재밌는 간사님이랑 같이 예배도 못 드려, 이렇게 참 좀 억울하거나 힘든 일들이 항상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또 이런 일들 때문에 우울한 사람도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해요. 그 말이 의미하듯이 새로운 신조어가 생겼는데요, 여러분. 바로 코로나 블루입니다. 코로나 블루는 코로나 때문에 좀 코로나에 걸릴까봐 혹은 코로나 때문에 사회의 분위기가 되게 어둡잖아요. 이런 어두운 분위기를 견뎌내지 못해서 우울증이 오고 우울한 생각이 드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해서 이런 현상을 코로나 블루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유다의 왕 히스기야한테도 이런 일과 똑같은 상황이 있었어요. 히스기야 왕이 어떤 일을 겪었는지 알아보기 전에 히스기야 왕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보면 좋겠죠? 이스라엘에는 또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런 역사를 거듭하면서 참 많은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히스기야는 조금 멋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선한 왕이 되기 위해서 평생을 되게 노력하면서 살았던 왕이었어요. 성전을 이렇게 깨끗하게 해서 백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말씀하신 절기들을 지키기에 노력했으며 또 당시 유다 땅에 남아 있었던 우상들이 다 이렇게 갖다 부숴버려요. 이방 신전들을.
깨부숴 없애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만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열심히 노력을 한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에 엄청 힘썼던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멋있었던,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선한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 좀, 어, 좀 하나님 보시기에 좀 선했고 멋있는 사람이었으면 위기도 닥치는 게 하나도 없어야겠죠? 그런데 이런 히스기야 왕에게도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그 이스라엘, 그 당시 유다죠. 이스라엘과 유다 주변에 있었던 당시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그 군대를 막 데리고 유다 땅에 엄청 쳐들어왔어요. 쳐들어와서 히스기야 왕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왕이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했던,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왕이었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마음에 확신이 있었어요. 어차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내가 두려울 게 하나도 없다. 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예, 예루살렘 이거 성전을 이렇게 뚝딱뚝딱 보수도 하고 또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 힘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리가 무서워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백성들에게 아무리 용기를 주고 또 행동을 보여줘도 백성들은 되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어요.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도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이스라엘에게 시비를 거는 거죠. 하나님이 뭔데? 네가 뭔데 나의 침입을 막겠냐고. 넌 막을 수 있겠어? 내가 이제 쳐들어가가지고 너네 다 부숴 없애버릴 거야. 내가 너네 다 내 노예로 삼을 거야. 이런 식으로 선전포고를 했고, 너희는 이제 우리 밥이야 하면서 되게 비웃었어요. 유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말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리 사람의 힘으로 용을 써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아무리 큰 소리로 외쳐도 아무도 히스기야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백성들은 공포에 떨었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항복하면 내 목숨이 살아날 수 있을까를 고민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합니다. 간사님이 읽어줄게요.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우리가 같이 읽은 말씀처럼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정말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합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고 히스기야 왕은 자기 자신을 낮췄고요. 하나님께 기댔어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최선을 다했고, 난 이제 최선을 다했으니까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우리 백성들을 맡겨드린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매. 아멘. 크고 되게 거대했던 군대인 아시리아가 이스라엘로 이렇게 맹렬한 기세로 쳐들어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예루살렘을 이렇게 보호하셨고 적국 왕의 손에서 지켜주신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에서 어땠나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선한 왕이었고 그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지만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위기 상황에 빠졌죠. 그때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와 그리고 그의 백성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히스기야의 상황이 우리의 상황하고 똑같을지 몰라요. 요즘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있다라고 했죠. 그쵸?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지? 아, 사회 분위기 안 좋으니까 괜히 나도 우울해지는 것 같고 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아. 코로나 때문에 난 다 망가졌어. 나 아무것도 못해. 이런 생각들, 이런 우울한 감정들, 그리고 우리 좀 무력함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들, 이런 생각들이 드는 거예요. 나는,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 코로나 좀 같이 방역에 힘써야지. 마스크도 열심히 쓰고 다니죠. 어디 놀러 가지도 않죠. 정부에서 하라는 대로 잘 지키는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괜히 안 그러는 것 같아. 나는 집에 가만히 박혀 있는데 저 사람들은 막 스키장 가서 놀아요. 막 놀이공원 가서 놀아요. 아무래, 아무리 내가 열심히 해도 상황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간사님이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속상하고 힘이 들 때, 답답하고 어려운 마음이 들 때 여러분들이 더욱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 기도한다고 나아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절망스러워. 힘들어. 짜증나. 우울해. 이런 생각이 들면 들수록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 여러분들의 상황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분의 선하신 뜻대로 여러분들을 쭉 인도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믿고 하나님께 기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비록 온라인이지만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코로나십구가 점차 심해짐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 다시 오프라인으로 모이지 못하게 되었고 다시 각자의 자리에 흩어져서 예배자의 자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흩어져 있어도 아버지만을 기억하며 우리 공동체를 기억하며 우리 교회, 우리 이웃을 기억하면서 그들을 또 사랑하면서 각자의 삶 가운데서 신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아버지, 우리는 오늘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했지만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이런 위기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히스기야는 아버지만을 찾으며 아버지를 부르짖으며 아버지를 간절히 원하고 바랬습니다. 아버지는 그런 히스기야 왕과 함께하여 주셨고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당신의 백성을 위협하는 모든 세력을 없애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우리가 열심히 살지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이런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힘든 마음 알아주셔서 우리 상황 고쳐주시고 우리 아픔 치료해주세요. 우리가 다시 오프라인으로 모일 때까지, 다시 얼굴 맞대고 모일 때까지 각자의 건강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을 믿사오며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